관세음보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근본불교, 세계불교, 첨단불교를 삼 대 지표로 삼고 있습니다. 꾸준히 들으시면 큰 성취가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구독 안 하시고 들으신 분들은 꼭 구독해 주시고 구독 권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먼저 발보리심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예, 오늘은 수준을 높이는 경전산책 시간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목련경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부처님 제자 중에 목련이라는 큰 인물이 있습니다. 신통제일 목련존자다 그러잖아요. 목련의 출가전 이름은 나복이라 했어요. 예, 한번 속으로 따라해 보십시오. 나복. 예, 이 나복은 부모님이 다 돌아가시자 부처님 전에 출가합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천상에 태어났으나 어머니는 지옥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나복이는 온갖 지옥을 다 다니면서 어머니를 찾습니다. 일반 지옥에서는 못 찾고 드디어 무간지옥으로 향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무간지옥의 여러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목련경, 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목련이 다시 앞으로 가다 보니 한 커다란 지옥이 있었다. 담의 높이는 만길이나 되고 검은 벽은 만겹이나 되었다. 철망으로 얽어서 그 위를 덮었고 그 위에는 또 네 마리의 큰 구리로 된 개가 있는데 입으로 항상 맹렬한 불길을 토하여 그것이 하늘로 무럭무럭 타올랐다. 소리질러 천 번이나 불러보아도 아무 대답이 없었다. 목련은 다시 돌아와 옥주에게 물었다. 예, 옥은 지옥을 관장하는 뭐 그런 존재를 말하고 있습니다. 옥주에게 물었다. 앞에 큰 지옥이 있긴 하나 담의 높이가 만길이요 검은 벽이 만겹으로 철망을 얽어덮어 씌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천 번이나 소리를 질러도 대답하는 이가 아무도 없었습니다. 옥주가 대답했다. 스님의 법력이 부족한 탓이요.
이 문이 열리게 하려면 부처님께 여쭈어 볼 수밖에 달리 도리가 없습니다. 목련은 이 말을 듣자 발우를 던지고 하늘로 솟아 부처님께서 계시는 곳으로 갔다. 그는 부처님을 세 바퀴 돌고 나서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큰 지옥에 가서 보니 담의 높이가 만길이나 되고 검은 벽이 만 겹이나 되는데 천 번이나 큰 소리를 질러도 대답하는 사람이 없었나이다. 부처님께서 목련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열두 고리가 달린 석장을 짚고 네 가사를 수하고 네 발우를 가지고 그 지옥문 앞에 가서 석장을 세 번 흔들면 옥문이 저절로 열리고 자물쇠가 저절로 떨어지며 옥중에 있는 모든 죄인들이 네가 짚던 석장 소리를 듣고 모두 잠시의 휴식을 얻을 것이니라. 목련이 가사를 수하고 손에 석장을 쥐고 지옥문 앞에 가서 석장을 세 번 흔들었더니 옥문이 저절로 열리고 자물쇠도 저절로 떨어졌다. 이에 목련은 지옥 속으로 달려 들어갔다. 그러나 이것을 본 옥졸들이 그를 밀어내면서 물었다. 스님은 누구시기에 마음대로 이 문을 여는 것이요? 이 문은 오랫동안 열리지 않았던 문이요. 목련이 옥주에게 물었다. 이 문을 열지 않으면 죄인들은 어디로 들어옵니까? 옥주가 목련에게 다시 말했다. 남섬부주 사람들은 불효를 많이 범하고 오역죄를 많이 범했으며 삼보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명이 다한 뒤에는 어풍에 휘말려서 거꾸로 매달려 내려옵니다. 결코 문으로 들어오지는 않습니다. 옥주가 다시 물었다. 스님은 무슨 일로 여기에 오셨습니까? 목련이 대답했다. 내가 특별히 온 것은 우리 어머니를 찾기 위해서입니다. 스님의 어머니가 여기 계신다고 누가 말했습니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우리 어머니가 여기 계신다고 하시더군요. 옥주가 또 물었다. 석가모니 부처님은 스님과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바로 나의 스승이십니다. 이에 옥주가 또 물었다. 어머님의 성명이 무엇입니까? 스님을 위해서 내가 옥중에 가서 문서를 검사하여 찾아보리다. 목련이 말했다. 왕사성 안의 부상장자의 아내 청제 부인으로서 성은 유재사입니다.
예, 이에 옥주는 지옥으로 들어가 외쳤다. 왕사성에 살던 청제 부인으로 성씨 유재사야 문 앞에 법명이 목련이라는 스님이 된 아들이 왔느니라. 그는 부처님 제자로서 불가사의한 신통이 있으니 만일 이 사람이 참으로 너희 아들이라면 너는 오래지 않아서 지옥을 떠날 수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나서 또 옥주는 죄인들에게 외쳤다. 왕사성 안의 청제 부인아, 너는 어찌하여 대답하지 않느냐? 그제서야 죄인이 대답했다. 옥주께서 다시 더 고생스러운 곳으로 옮겨버릴까 두려워서 감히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죄인에게 오직 한 아들이 있었는데 출가한 일도 없고 이름도 목련이 아닙니다. 옥주가 밖으로 나와서 목련에게 말했다. 청제 부인이 자기 아들은 출가하지도 않았고 이름이 목련이라 하지도 않았다고 했습니다. 목련이 대답했다. 옥주는 대자대비한 마음으로 어머니가 진실로 아들을 알아보지 못하고 있다고 말씀해 주십시오. 부모가 살아계실 때 나의 이름은 나복이었고 부모가 돌아가신 뒤에 부처님의 제자가 되어 불도를 터득하고 이름을 얻었으니 그것이 바로 목련입니다. 옥주는 다시 목련에게 물었다. 그러면 오늘 어머니를 찾는다면 장차 무엇으로 우리의 은혜를 갚겠습니까? 오늘 어머니를 만나게 되면 모든 보살들을 청해다가 대승경전을 외워서 옥주의 은혜를 갚겠습니다. 옥주는 다시 지옥으로 들어가 죄인을 향해 말했다. 내가 너에게 반가운 소식을 전해주리라. 문 앞에 찾아온 스님은 바로 나복이다. 이 말을 듣자 죄인이 바로 나서서 말했다. 만일 나복이라면 바로 이 조그만 뱃속에 품었던 자식입니다. 이때 옥주가 쇠창을 가지고 죄인을 찔러서 일으켜 못을 뽑아 땅에 떨어뜨리니 온몸의 털구멍에서 피가 흘렀다. 옥주는 다시 쇠칼을 씌우고 칼로 몸을 에워싼 뒤 밖으로 내보내어 목련에게 물었다. 어머니를 알아보겠습니까? 목련이 대답했다. 어머니를 알아보지 못하겠습니다. 옥주가 다시 말했다. 저 앞에 온몸에 모진 불이 활활 타고 있는 이가 바로 스님의 어머니입니다. 목련이 어머님을 알아보고 크게 부르짖었다. 어머니, 어머니, 살아계실 때에 날마다 오백 성제를 올려 꽃과 향과 음식을 모두 법식대로 했다고 말씀하셨기에 돌아가셔서는 의당 화락천궁에 태어나실 줄 알았는데 어찌하여 천궁에 계시지 않고 도리어 지옥에 계십니까? 어머니가 목련을 불러 말했다.
내 사랑하는 아들아, 앞으로 영영 내 아들을 보지 못할까 했더니 어떻게 오늘 아침에 공교롭게 이 지옥문 앞에서 만나게 되었단 말이냐. 이 어미는 옥중에서 죄보를 받기가 몹시 괴롭다. 배가 고프면 뜨거운 무쇠탄재를 먹고 목이 마르면 끓는 구리즙을 마시면서 지내왔다. 말을 채 마치기도 전에 옥졸이 와서 죄인을 붙들어 세우고 긴 부젓가락으로 죄인의 몸을 찌르니 창자까지 모두 불에 타들어갔다. 이때 같은 지옥에 있던 모든 죄인들이 서로 말했다. 저 집 모자는 저렇게 서로 만나보게 되는데 우리들은 어찌하여 나갈 기약이 없는가? 옥주가 목련을 보고 말했다. 어머니와 오랫동안은 말할 수 없습니다. 스님의 어머니는 죄 받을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스님이 만일 어머니를 놓지 않는다면 내가 철창으로 가슴을 찔러 데려가겠습니다. 목련이 할 수 없이 어머니를 놓으니 어머니는 옥주에 끌려 지옥으로 들어가면서 소리쳤다. 우리 아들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나는 고통을 참기가 어려우니 백방으로 주선해서 이 어미를 구원해다오. 이때 목련은 왼발은 지옥 문턱 안에 두고 오른발은 문턱 밖에 둔 채 서 있다가 어머님이 괴로움을 참느라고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참을 수 없어 머리를 기둥에 부딪히니 피와 살이 낭자했다. 목련이 옥주에게 애걸하였다. 내가 지옥 속에 들어가 어머니를 대신해서 제보를 받겠습니다. 그러자 옥주가 대답했다. 스님의 어머니는 악업이 너무 커서 스님이 관여할 수가 없으니 이 지옥에서 나가게 되기를 원하거든 부처님께 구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목련경은 백중이 나오게 된 직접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목련경 앞편 일 편, 이 편 또 같이 들으시고 오늘 삼 편을 다시 한번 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으로 제사 편 읽어드리겠습니다. 목련경 반드시 전체 줄거리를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아, 백중 천도제가 어떻게 나왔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엘리트 불자들은 이쯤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 마지막으로 공지사항 말씀드립니다. 지금 각 절마다 백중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집에서 매일 꼭 금강경 독송 그리고 사경하시길 바랍니다. 집에서라도 백중제에 동참하실 분들은 유튜브 비유디, 한글로 비유디 치면 됩니다. 비유디를 실시간 시청하시면 됩니다. 매제마다 법문도 들을 수 있습니다. 예, 우리 시청자들께서는 주위에 유튜브 불교대학 구독 권선 좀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불교는 현재 좀 어렵습니다. 우리가 정신 차리고 포교하고 지켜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